이 충치들도 다 똑같은 충치는 아닙니다. 충치가 어디까지 이제 진행됐느냐에 따라서 씨 원, 씨 투, 씨 쓰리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통증이 삼 단계부터 이제 나타나면은 보통 그때 치과를 가잖아요.
네, 맞아요. 삼 단계 때. 그래서 이제 충치가 있는데 내가 아프다, 아파서 충치가 있어서 갔다고 하면 그러면 늦은 거예요. 어, 충치가 잘 안 생기는 사람들도 있어요. 치과 한 번도 안 갔는데 충치가 없어. 드물지만 있어요. 있긴 있더라고요. 그런 사람이면 좋겠으나 그런 사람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웃는치과의사 오원장입니다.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더운 계절이 다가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좋아지면 우리가 야외 활동을 하거나 밖에서 많은 시간들을 보내게 되는데요. 이럴 때 야외에서 만나게 되는 아주 성가신 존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벌레입니다. 벌레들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우리가 특히 조심해야 될 벌레는 뭘까요? 당연히 치과니까 <laughs> 충치겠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입안에서 굉장히 조심해야 될 벌레라고 불려지는 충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어떤 충치는 치료하지 않고 그냥 좀 둬도 괜찮은지, 혹은 당장 급하게 가서 치료를 해야 되는지, 또 충치 치료를 한다고 하면 어떠한 종류로 어떠한 방식으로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찬찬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충치 치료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치아에 생기는 충치는 입 안에 있는 충치균, Streptococcus mutans라고 하는 균이 음식물 찌꺼기들을 영양원으로 삼아서 대사활동을 한 결과물인 산이 치아를 부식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치아의 맨 바깥쪽 면인 법랑질을 이게 부식하고 그 법랑질을 뚫고 들어가서 상아질, 더 나아가서는 치수까지 이 충치가 확산되게 되는데요. 이 충치들도 다 똑같은 충치는 아닙니다. 그래서 충치는 크게 나누면 두 가지로 분리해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진행성 충치와 정지성 충치입니다. 진행성 충치라는 거는 점점 점점 더 확산되고 심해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정지성 충치라는 거는 어느 단계에서 이게 이제 더 이상 진행되지 않고 거기서 멈춰 있다라는 얘기죠. 우리가 치료해야 될 대상은 이제 진행성 충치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걸 지금 치료하지 않으면 충치가 더 많이 진행돼서 나중에는 치료해야 될 범위도 커지고 그에 따라서 기간이나 비용 등이 증가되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충치를 분류하는 방식이 충치가 어디까지 이제 진행됐느냐에 따라서 이게 초기 충치냐, 중기 충치냐, 아니면 이제 우리가 뭐 말기 충치냐 이렇게도 분리할 수 있고요. 이제 그거를 우리는 씨 원, 씨 투, 씨 쓰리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초기 충치 같은 경우는 법랑질 면을 이제 완전히 뚫고 들어가지는 못한 경우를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초기 충치 경우에는 충치가 있지만 치아의 맨 바깥면인 법랑질 정도에 생겨 있는 경우를 이제 초기 충치라고 하고, 그 범위나 깊이도 되게 제한되어 있는 경우들을 의미합니다.
중기 충치 같은 경우는 법랑질을 뚫고 충치가 상아질까지 들어간 경우를 의미하는 거고요. 법랑질면은 굉장히 단단한 반면에 상아질 구조물은 법랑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경도가 약합니다. 좀 무르다는 거죠. 그래서 충치가 상아질에 도착하면 더 빠르고 더 쉽게 확산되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충치가 보통 이제 눈에 발견되고 어, 충치 구멍이 났다라고 봤을 때는 씨투에 해당되는 충치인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충치가 이제 신경까지 도달을 하게 되면 우리는 이제 씨 쓰리, 삼 급 충치라고 부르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제 말기 충치라고도 볼 수 있죠. 이렇게 되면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충치가 신경에 가까워지고 신경까지 이제 확산이 됐다고 했을 때는 세균 감염이 그 안에서 일어난 거기 때문에 통증도 나타나고, 단순한 충치 치료만으로는 이 충치 치료를 할 수가 없고 신경 치료를 진행해야 되는 단계까지 나가게 되죠. 그래서 이 치수까지 확산된 충치를 계속 방치해서 더 진행이 되면 이제 충치는 치아 밖을 빠져나가서 치아 뿌리 끝에 있는 구멍을 통해서 잇몸뼈까지 확산되면서 치아 뿌리 끝 쪽에 있는 잇몸뼈를 녹이기도 하고, 결국에 이 충치를 방치하면 이를 뽑게 될 수까지 있죠.
통증이 삼 단계부터 이제 나타나면은 보통 그때 치과를 가잖아요.
네, 맞아요. 삼 단계 때. 그래서 이제 충치가 있는데 내가 아프다, 아파서 충치가 있어서 갔다고 하면 그러면 늦은 거예요. 그래서 정기 점검이 필요합니다. 내 입안에 있는 치아들에 충치가 있는지 없는지 점검을 받는 게 필요하죠. 본인은 알기 힘드니까요. 좀 다르죠. 일 단계 같은 경우는 초기 충치라서 이런 경우는 간단하게 고기를 제거하고 나면 충치가 있던 그 구멍이 크지 않습니다. 크지 않기 때문에 바로 이제 메꾸는 방식으로 치료를 합니다. 레진이나 지아이 같은 재료를 이용해서 메꾸기도 하고요. 뭐 예전에는 아말감이라는 재료로 메꾸기도 했습니다. 요즘도 뭐 아말감 하고 있고요. 그렇게 간단하게 이제 직접 메꾸죠. 이제 이 단계까지 가면 상아질까지 들어간 거니까 그때도 충치의 범위와 뭐 진행 정도에 따라서 좀 치료 방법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충치가 아주 깊게 들어가지 않거나 또 범위가 제한돼 있을 경우에는 직접 충전 방식으로 충치 치료를 할 수 있지만, 충치가 좀 많이 확산됐거나 범위가 크거나 인접면이라고 해서 옆 치아와 사이까지 생긴다고 했을 때에는 인레이라고 하는 방식으로 치료가 진행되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충치가 더 많이 확산돼 가지고 치아의 많은 부분까지 다 충치가 이환된 경우에는 온레이라고 해서 치아를 상당 부분 덮어 씌워주는 부분까지도 하기도 하죠. 삼 단계까지 가게 되면 이제 일반적인 충치 치료 갖고는 해결이 어렵고 신경치료를 한 이후에 크라운, 이 치아를 깎아서 완전히 덮어 씌우는 방식으로 치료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신경치료를 하고 그 치아는 약간 유리처럼 이제 성질이 바뀌어요. 잘못해서 딱딱한 거를 씹거나 충격을 받게 되면 그 치아가 깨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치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치아에 이제 크라운을 해주게 되죠. 어금니들이 힘을 많이 받는 치아라서 그래요. 근데 상대적으로 앞니 쪽에서는 그 치아 구조물이 건강하다고 했을 때는 신경치료 후에 꼭 크라운까지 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크라운 가는 거는 충치 때문에 간다기보다는 치아 구조물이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진행되는 부분들이 있고, 신경치료를 하면 예방적으로 그 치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크라운 치료를 받는 게 일반적입니다. 단 앞니 쪽에서는 크라운 치료 없이 그 구멍만 코어라고 하는 걸로 메꾸고 그 구멍을 처리한 이후에 그냥 지내기도 합니다.
그럼 충치 때문에 발치를 하는 건 대부분 아픈 걸 참았다는 뜻이네요.
그쵸, 이제 시간이 너무 흘렀다는 거죠. 그 충치가 너무 많이 진행돼서 뭐 뿌리만 남을 정도로 충치가 진행이 된 거예요. 그래서 치아가 다 손상이 돼서 없어졌거나 대부분의 구조물들이 다 사라지게 된 경우에 이제 이를 뽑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충치가 생긴 거거든요. 이런데 어금니 쪽에, 이런 어금니 쪽에 충치가 생기면 우리가 치료를 해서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이제 바꿔주는 거예요. 인레이라고 하는 치료로. 그래서 이렇게 충치 치료를 한 흔적들이죠, 어금니 쪽에. 또 이제 앞니 쪽에도 이렇게 충치 사이사이가 생기면 어둡게 색이 변해 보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이쪽만 먼저 레진 필링을 통해서 이렇게 치료를 해준 부분입니다. 반대편은 아직 진행을 안 한 상태고요. 초기 충치는 이렇게 생겨 있어요. 모양이 깊지 않습니다. 그래서 충치가 이런 것들은 훨씬 깊고 크잖아요. 초기 충치는 이렇게 살짝 홈을 따라서. 그래서 이 충치가 깊으면 치아에 구멍을 내는데 이 구멍이 넓으면 우리가 인레이라고 해서 이걸 이제 본을 떠서 여기 내면에 맞는 구조물을 만들어 와서 접착제로 이제 이 부분을 막아주는 방식으로 치료가 진행이 되고요. 이걸 더 넘어가게 되면 이제 크라운 치료가 되는 거죠. 어, 충치가 잘 안 생기는 사람들도 있어요. 평상시에 구강위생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 너무 달거나 끈적이는 음식을 안 먹는 분들 좀 덜 생기고요. 또 유전적으로 충치균의 내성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치과 한 번도 안 갔는데 충치가 없어. 드물지만 있어요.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면 좋겠으나 그런 사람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충치는 사실 생기고 난 이후에는 조금 늦는 거고요. 충치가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충치 치료를 하고 나서 이제 내 입안에 충치가 없도록 다 만들었는데 또 구강위생 관리가 잘 안 되고 또 이를 잘 못 닦고 하신다면 다시 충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뭐 충치 치료를 했던 치아에도 생길 수 있고 또 다른 부분에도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충치 치료를 꼭 받는 게 중요하고요. 충치는 충치균에 의해서 발생됩니다. 충치가 어딘가에 남아 있으면 그건 충치균이 활성화되어 있다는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충치균이 또 다른 데 가서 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입안에 충치가 있는 부분들은 빨리 치료를 해서 내 입안에 충치균이 활성화되지 않도록 그 환경을 조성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금니 쪽에 생기고 치아 사이에 생긴 충치는 본인이 직접 확인하기는 어렵죠. 그건 치과에 방문하셔서 다양한 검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비교적 앞니 쪽에 생긴, 치아 사이에 생긴 충치들은 어느 정도 육안으로 확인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빛이 있는 환경에서 거울로 내 치아들을 보고 어딘가 이렇게 치아색이 조금 군데군데 어두워 보이는 부분이 있거나 혹은 어두운 반점 같은 게 보인다고 했을 때는 일단 충치일 가능성이 있다고 의심을 해보는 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한번 이제 치과에 방문하셔서 점검을 받고 해당되는 평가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치아가 아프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참고 기다리면 안 되고 바로 치과에 오셔야 됩니다. 네, 지금까지 충치에 관련돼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좀 나눠봤습니다. 다시 한번 당부드리지만 충치 때문에 치아가 아프다 라고 했을 때는 충치가 아주 많이 진행된 상황이다 라고 보시고 급하게 치과에 방문하셔야 되고요. 충치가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정기적인 치과 점검을 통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치아를 잘 지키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충치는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평상시에 꼼꼼한 그리고 철저한 칫솔질 꼭 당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